철산주공 13단지.
잘 안 보여.
13단지 안전마진 어느 정도 되려나요?
음,
앞으로의 또 이제 재건축 초기 단계로서 한 10년에서 15년 걸리지 않을까요?
음,
근데 굉장히 또 살만합니다. 왜?
음.
철산역의 신축으로 바뀌면 완전히 대빵 중에 대빵이 되는 거예요. 역에서 붙어있지, 초등학교 품고 있지.
그럼 뭐 대장주 중에 대장주겠네요. 광명 철산을 아우르는.
그래서 13단지 매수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안전마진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이거는 지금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황일 거잖아요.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아, 예. 재건축이 있다 보니까 일반 구축과 일반 신축 아파트 대단지에 비해서 재건축에 대한 초기 프리미엄이 살짝 붙어 있을 겁니다.
네. 음,
초기 프리미엄 감안해서 일반 아파트보다 약간 비싸다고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음,
왜? 앞으로 재건축이 단계별로 되면 더 많이 프리미엄이 붙다 보니까 그게 상쇄가 되거든요.
음,
만약에 사실 분이면 지금 가장 급매를 한번 골라서 올해 하반기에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만약에 갖고 있는 분이라고 하시면 절대로 광명의 가장 대빵 중에 대빵, 너무 좋은 아파트 재건축 단지 팔지 말고 쭉쭉쭉쭉쭉 쭉쭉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